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대문 중앙아시아 골목 가서 친구랑 맛있는 것 좀 먹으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구소련 문화권을 같이 공유해서 그런지 식문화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여기 러시아 거리에 이제 왔는데요. 사마르칸트? 아니 여기는 음식점들이 사마르칸트 다 사마르칸트라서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헷갈려. 러시아 거리로 좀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여기 동대문 오면은 조금 피티에스디 오는 게 어렸을 때 쿨제이 같은 형들한테 옷 살 때 많이 된통 당해서 좀 무섭습니다. 오씨, 러시아 형님들 기운이 좀 있는데? 어, 맞습니다. 배고픈데 빨리 먹으러 갑시다. 여기 다, 여기도 사마르칸트야? 이게, 응.
이기가 처음이래.
들어갑시다. 아니 근데 아까 저기도 처음이라고 하던데?
아, 진짜로?
어, 다 기싸움 아니야? 원조 기싸움? 안녕하세요. 사장님 두 명이요. 잘 돼 있네. 분위기 좋은데? 샤실 두 개에다가 만티 하나 하고 여기 라그만 한번 먹어보고 싶어.
어.
이거 맛있대.
그래, 그래.
라그만 하나. 라그만, 만티, 양고기 샤실, 소고기 샤실. 주문. 손님들도 러시아 사람들이랑 막 중앙아시아 사람들 다 섞여 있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이게 라그만 토마토 소스 베이스. 뭐 김치 들어간 거? 김, 김치 아니지?
토마토 아니야?
어, 요거 요거 김치 같은데?
아, 그러네.
아니지?
배, 배, 배추 맞는 것 같아.
이게 만티, 우즈베키스탄 만티.
소고기 뭇국에 약간 매운맛 들어간 느낌.
아, 그러네. 약간
맞지? 소고기,
경상도 스타일이야. 소고기 뭇국에 토마토 섞은데?
어, 어, 소고, 아, 그러네.
얼큰하네.
소고기 뭇국에 토마토.
음.
딱 그거다.
그렇게 특별하진 않아. 그냥 우리 물만두인데 크림만, 샤워크림 먹으니까 좀 상큼해. 느끼함이 없네. 그래서 골목에서 효도르 같은 형들 마주치니까
그러니까 여기만 들어오니까 외국인 많더라.
눈물을 흘렸지. 네, 감사합니다. 근데 꼬치 이거 찔리면 엄청 아프겠다. 거의 칼, 칼 수준인데? 소리가 맛돌이입니다. 원래 상남자들은 이거 꼬치채로 먹어야 되는데 이거 찔리면은 목구멍 그냥 관통당할 것 같아서.
아, 진심이야? 이거 꼬치로 먹는다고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그래?
아, 아닌가? 아, 뭐, 나 잘 몰라. 어떤 게 소인지 어떤 게 양인지 모르겠습니다. 드셔보세요.
네, 막 드세요.
음, 향 좋다.
미니, 미니 캠핑.
음, 냄새.
와, 진짜 맛있다.
와, 야, 육즙 나오는데? 맛있네?
이거, 이거 큰 거 하나 먹으면 극락인데, 이거.
아, 맥주가 없어서 아쉽네. 맥주에 먹으면 딱인데.
중국 양꼬치보다 더 맛있는 것 같은데? 기름기도 좀 더, 덜하고.
일단 지, 질이 좋아, 질이.
어, 질이 좋아. 이거 근데 어떤 게 소고 어떤 게 양인지 모르겠다.
진짜 모르겠어?
어.
내가 한 네 개 먹었는데 내가 양을 세 개 먹었어 지금.
응. 어. 아.
소 하나 먹고.
어, 맛있게 아주 잘 먹었습니다. 어, 배부르다. 네, 안녕히 계세요.
진짜 잘 먹었습니다.
어, 잘 먹었습니다. 어, 또 맛있게 배불리 먹었습니다. 여기 동대문 근처에 오신 분들은 한번 먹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고기도 맛있고 아주 또 이색적이네요. 여기 빵도 파네. 근데 빵은 좀 맛이 없게 생겼다. 이게 그냥 주식, 이게 주식용이라서 그런 것 같아.
아니야, 막 아니야.
어.
막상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또 몰라. 이게 곁들여 먹는 거니까 곁들여 먹으면 맛있겠지.
어, 그리고 저기 가판대 은근히 사람이 보네. 나는 <laughs> 아무도 안 볼 줄 알았는데. 봅니다. 또 히밥 형들이 또.
여기 어, 왜 그러니까 우즈벡 사람들이 보나 봐.
어, 그치.
여기 여기.
어, 어, 여기 바로 앞에 러시아 케이크 있다고 해서 후식으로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여덟 시네.
아, 여덟 시까지야? 장사가 잘 되네. 후식으로 이제 스케이트 타러 왔습니다. 시청으로. 저 시청 스케이트장에서 조금 먹었으니까 운동 좀 하고 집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내년에는 이천이십삼 년은 썸녀랑 와야 되지 않아요?
아, 썸녀 안 돼. 여자친구 있어야 돼.
아. 와, 근데
야, 실화야?
사람 미쳤는데? 아, 못할 것 같은데? 아, 사람 다 어딨나 했는데 다 여기 있네. 여기 다 줄이야? 정말 못할 것 같은데?
그러게.
와, 빙판이랑 이런 거 멋있게 해놓긴 했는데 집에 가야겠다, 정편아. 다들 커플이다.
나 남녀 여연이 있는데 남남은 없어.
이천이십일 년 이제 마무리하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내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친구 존잘남 멋있으면은 댓글에 여자 소개 좀 많이 시켜주세요. 그럼 <laughs> 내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잘남.